오늘은 성령의 검 말씀이란 제목 가지고 은혜의 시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여섯 번째 시간으로 믿음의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전신갑주를 왜 취해야 합니까? 우리는 무엇 때문에 전신갑주를 입어야 합니까? 이 땅에 있는 싸움이 우리의 능력과 재능 그리고 지략과 지혜의 싸움이 아닌 우리 악한 세상의 권세와 그 가운데는 사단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이것을 준비하기 위하여 오늘 우리에게 전신갑주를 취하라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전신갑주의 구성 내용은 말씀과 진리인 바로 이 진리의 허리띠가 있지요. 우리의 의, 우리의 노력이 아닌 의의 호심경이 우리의 가슴을, 우리의 영혼을 보호해야 하는 것이지요. 절대 깨트려지지 않는 평안, 이 복음의 신을 신어야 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믿음의 방패, 작은 방패가 아닌 크나큰 믿음의 방패를 들어야 하는 것이지요. 이로써 악한 자의 불화살을 소멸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영혼의 구원의 투구, 이 구원의 놀라운 소망은 여러분과 제가 되어주길 원합니다. 오늘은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은혜의 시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여기 에베소서가 기록되어질 이때 사도 바울은 로마의 이 군단을 보았습니다. 로마의 병사를 보았습니다. 로마의 어마어마한 위력적인 군사들을 보았던 것이죠. 그리고 그들의 이 갖춰져 있는 이 의복과 그리고 그들의 행진의 모습과 격파하는 수많은 나라의 도전들을 바라보면서 말씀의 역사와 능력을 우리가 어떻게 무장할 것인가를 상상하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성령의 전신갑주를 취하게 될 때 오늘 우리는 그리스도의 참다운 군사로서 살아가게 될 것이다를 소망하게 되어진 것이죠. 그리고 이와 같은 여기 수많은 우리 이 방어의 무기들이 있었었지만 이제 성령의 검, 말씀을 가지고 싸우게 될 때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될지 상상하게 되어집니다. 사실 로마군의 본래의 무기는 긴 장검, 긴 칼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기원전 205년, BC 205년 스키피오 아프리카누스라고 하는 장군이 에디오피아에 가서 정복 전쟁을 하게 되어집니다. 근데 여기서 대패를 하게 되어집니다. 대패의 원인은 칼이었었습니다. 그들은 이 가까운 거리에서의 근접전, 거의 백병전과 같은 전투가 벌어졌는데 이 긴 칼을 갖고 휘두르는데 이 긴 칼 사이로 비집고 들어오는 이게 에디오피아의 원주민들의 짧은 칼을 도저히 이겨낼 수가 없었습니다.
이 칼은 한 50cm 정도는 단검이었는데요. 이 단검으로 찌르고 그리고 파고드는데 이 긴 칼이 도무지 소용이 없었던 것입니다. 멀리에 있는 적들을 상대할 때는 이 긴 칼이 유용했지만 가장 가까이에 있는 적들을 상대함에 있어서 긴 칼은 휘두르다 이 몸의 동작이 커지니까 이 허수가 보여지고 그 사이로 파고드는 이 에디오피아의 강력한 적군을 막아낼 수가 없습니다. 그들은 체구도 작았고 그리고 보기에도 별 힘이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짧은 단검의 위력은 모든 대군단을 격파하는 그런 시간이었었죠. 그래서 아주 절체절명의 위기 가운데 머물게 됩니다. 그리고 이 스키피오 아프리카누스 장군은 다시 후퇴를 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연구에 연구를 하게 되어집니다. 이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무기에 있어서 결함이 있는 것이다. 그리고 고심 끝에 만들어진 칼이 그 로마의 검 하면 떠오르는 글라디우스라고 하는 검이었지요. 한 50cm에서 60cm 정도 되어지는, 그리고 양날이 모두 다 아주 날카롭게 벼려진 이 검, 이 검으로 모든 군단들이 준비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 검이 그 로마의 모든 군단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큰 방패와 더불어서 이와 같은 이 검은 가는 곳곳마다 새로운 일들, 센세이션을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이 검은 로마의 가장 강력한 무기로서 모든 적들을 격파하는 강력한 무기가 되었던 것이죠. 사도 바울은 이와 같은 여기 글라디우스 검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로마 군, 저 군의 짧은 단검, 이 검은 보기에는 별 힘이 없는 것 같습니다. 큰 장검에 비하여 효율적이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실제 전투가 벌어졌을 때 이 검은 어떤 것보다도 예리하였습니다. 뼈와 뼈 사이를 가르고 들어오는 것이지요. 그리고 모든 살점을 도려내는 것이죠. 급소를 찌르는 것이죠. 그리하여서 이 검은 그야말로 상상 밖의 능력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상상하게 되어집니다. 주의 말씀이 이랬었구나. 나에게 찾아왔던 말씀이, 나의 모든 영혼의 가장 깊은 것이 찔러왔던 그 말씀이 오늘 나에게 이와 같은 강력한 말씀이었구나를 생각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히브리서 4장 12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라는 이런 말씀, 이 말씀을 고백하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말씀, 짧지만 강력한 말씀, 예리한 말씀, 이 말씀은 단순히 그냥 겉보기에 짧은 검이 아니라 이 말씀이 한 사람의 영혼 가운데 다가가게 될 때 이 말씀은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서 혼과 영혼과 관절과 골수와 모든 뼈와 조직까지 찔러 쪼개는 것이죠. 그리고 마음과 영혼의 깊은 것까지 판단해주는 새로운 말씀으로 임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능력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받아들이게 될 때 이 말씀이 오늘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하는 은혜의 말씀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바로 이 짧은 말씀, 이 말씀으로 승리하셨지요. 여러분, 예수님 공생애 기간 가운데 시작하면서 40일 금식을 하였습니다. 그리고는 사단 마귀의 시험을 받고자 이제 주 앞에 섰지요. 그때 예수님 세 가지의 시험을, 세 가지의 도전을 받게 되어집니다. 첫 번째가 무엇입니까? 금식하여 배고픈 예수님에게 다가와서 너의 능력으로 너희 앞에 있는 돌덩이를 떡덩이가 되게 하라라고 하는 이와 같은 도전과 이 역사를 보게 되는 것이죠. 그때 이거 어떠한 요구입니까? 네, 자신의 필요에 대하여 자신의 능력을 사용해 보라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위하여 자신의 능력을 사용해 보라는 것이죠. 그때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기록되었을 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주의 말씀으로 살 것을 명합니다. 사단이 떠나가는 것이죠. 그리고 다시 한번 이 예수님을 성전 저 높은 꼭대기로 데리고 갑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뛰어내리라는 것이죠. 너가 뛰어내릴 때 천사가 너를 보호하고 받쳐줄 것이다. 그러니 여기 너의 능력, 너의 온 땅을 지배했던 너의 능력을 나의 앞에 펼쳐 보여달라라고 요청하는 것이죠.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치 말라라고 단호히 말씀으로 거절합니다. 다시 마지막으로 사단은 예수님을 천하 만국이 보여주는 다시 더 높은 곳으로 데리고 갑니다. 만국을 보여주며 말합니다. 나에게 절하면 천하 만국을 너에게 주겠다 말하는 것이죠. 무엇입니까? 쉽게 해보려고 하는 마음. 십자가의 대가가 아닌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냐. 나에게 절해라. 그럼 내가 천하 만국 너가 원하는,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셨던 모든 것들을 내가 주겠다 말씀하였던 것이죠. 그렇습니다. 쉽게 하는 방법에 대하여 예수님께서 거절하는 것이지요. 사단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을 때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오직 하나님만 섬겨라 라고 성경은 말씀하였다라고 하는 짧은 말씀으로 우리 사단의 권세를 물리쳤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이 말씀은 이와 같이 강력하며 능력이 있는 것이죠. 말씀은 짧습니다. 하지만 이 말씀이 오늘 우리의 영혼의 가장 깊은 것을 새롭게 하는 것이지요. 반대로 이 말씀에 대하여 말씀을 붙잡지 못해서 실패했던 가장 절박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누구입니까? 아담과 하와였던 것이죠. 여러분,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은 딱 한 가지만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2장 17절 말씀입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그런데 이 뱀을 가장한 사단이 찾아왔습니다. 유혹하며 여기 하와에게 말합니다. 하지만 하와는 말씀으로 물리치지 못합니다. 말씀을 붙잡지 못합니다. 그때 하와가 말합니다. 동산에 있는 나무의 열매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만지도 말라, 죽을까 하였노라 하셨다라고 말했던 것이죠. 만지지 말라라고 말한 건 자기가 붙인 해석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자기의 해석을 붙이는 것이지요. 그리고 죽을까 하노라라고 말했습니다. 아니요, 반드시 죽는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약화시켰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축소시켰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변형을 일으킨 것이죠. 이와 같이 말씀을 우리 헷갈리고 말씀 앞에 변형되어지고 말씀을 오해하고 말씀을 축소시키고 말씀을 약화시키자마자 사단은 집요하게 찾아옵니다. 결국 선악과를 먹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말씀을 붙잡고 사단과 싸웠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을 붙잡고 말씀을 의지하여 사단과 대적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붙잡아야 합니까? 예수님께서도 말씀을 붙잡았다면 오늘 우리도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될 줄 믿습니다. 붙잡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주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면에 말씀을 잘 아는 사람, 그리고 말씀을 이용할 수 있는 사람, 말씀을 사용할 수 있는 사람 참 행복한 사람입니다. 시편 1편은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묵상하는 자, 바로 그와 같은 복된 사람으로 주의 말씀을 묵상하며 즐거워하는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전 교회에서 나눔 사역에 대한 고민을 가지고 나눔 사역을 펼치고자 이제 설교를 하였고 준비를 하였습니다. 그러던 중에 청계산 기도원, 이 교회에서 한 30분 거리에 그 유명한 청계산 기도원이 있습니다. 청계산 기도원은 서울에 남아있는, 경기도권에 남아있는 어쩌면 마지막 남아있는 기도산이라고 말할까요? 여기 산은 밤에 올라가면 정말 장관입니다. 사람들이 줄지어서 줄지어서 저녁 7시만 되면 이 산으로 향합니다. 손에 핸드폰 랜턴 켜고 올라가서 산의 곳곳마다 기도 바위가 있습니다. 기도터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부르짖는 기도, 그 삼각산은 이제 올라갈 수가 없는 곳이 되어졌습니다. 마지막 나에 있는 이 청계산이 마지막으로 기도할 수 있는 산인데요. 여기에 그 우리나라를 붙들고 각 개인의 문제 앞에서 이 나라의 중흥을 위해서 기도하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날 밤에 이제 몇몇 목사님과 함께 또 이 청계산에 올라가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지요. 이 기도하는 시간 한참 기도하고 있는데 그때 저에게 기도의 제목이 있었습니다. 뭐냐면 바로 나눔 사역을 시작하려 하는데 하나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라는 기도의 제목이었었지요.
이 시간 한참 기도하던 중에 저에게 있었던 흑심, 그리고 저에게 있었던 욕망, 하나님과 전혀 상관이 없는 저희의 본심의 자아와 직면되어졌습니다. 기도하던 중에 하나님 저에게 물으시는 것이죠. 제가 이 나눔 사역에 대해서 주저하는 이유에 대해서 너 혼자인 것 같아, 내가 너와 함께 하지 않는 것 같아, 너 두려워하여 지금 주저하고 있니? 라고 말씀하시는 음성을 들었습니다. 또 다시 기도하던 중에 너 이웃 사랑한다라고 하는 말, 그거 핑계고 단지 지역사회의 교회 이름을 알리고 싶어서 너 지금 그러하고 있는 것 아니니? 라고 말씀하시는 음성을 들었던 것이죠. 그럼 제가 기도하던 중에 하나님 저에게 주셨던 마음은, 너 이 일이 단순히 사역이 아니라, 일이 아니라 너 이 일을 통해서 나를 예배할 수 있지 않겠니? 라고 말씀하시는, 제가 그때 놀랐습니다. 하나님, 제가 사역을 통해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고요. 세상에 있는 어떤 영광이나 교회 이름을 알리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의 온 천하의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을 알리고, 그리고 그를 통해 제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 되게 해달라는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시간을 가졌지요. 그와 같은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은 저의 마음 가운데 있었던 이 본심, 욕망, 무언가를 주저하는 마음의 근거, 그리고 하나님이 아닌 교회의 이름을 알리고 싶어 했던 저의 마음의 깊은 곳에 있던 여러 가지 마음들을 새롭게 하는 시간을 가졌지요. 그리고 그와 같은 시간, 저는 기도하는 시간 통해서 하나님 저에게 말씀을 붙여주십시오. 흔들리지 않은 말씀을 주십시오. 대의 명분처럼 그냥 걸어놓는 명언과 같은 말씀 아니라, 좋은 말씀 아니라 나눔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는 말씀을 주십시오. 말씀을 주시면 하겠습니다라는 시간을 오랫동안 기도하며 은혜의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나눔이 사랑이 되는 방법은 교회 이름을 알리고자 하거나 어떠함이 아니라 그 이웃에 대한 사랑의 마음으로 충만하게 될 때 본질, 그 사역의 본질이 변질되어지지 않을 뿐만 아니라 사역을 하던 중에 이것을 통해서 어떤 다른 것이 아닌 주의 영광 앞에 마음을 모여질 수 있는 은혜를 만나게 되어지는 것이죠. 말씀은 찔러 쪼개기까지 합니다. 말씀 앞에 기도하여 은혜를 구하는 심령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고 은혜를 새롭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예수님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알고 있는 예수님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이름은 말씀이셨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우리 1장은 어떻게 시작되어집니까? 태초에 말씀에 계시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그렇습니다. 예수의 이름은 말씀이셨습니다.
말씀으로 다가오셨습니다. 말씀으로 이 땅을 창조하셨습니다. 창세기 1장을 보십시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이르시되라고 말하고 있죠. 옛 성경에선 하나님께서 가라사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빛이 있으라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땅을 지으셨습니다. 창세기 1장과 2장에 걸쳐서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되, 하나님께서 가라사대, 하나님께서 이르시되가 10번이 반복되어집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통하여서 모든 것을 새롭게 하셨습니다. 이 혼돈되어졌던 그 땅을 물과 땅으로 나누셨습니다. 흑암 가득했던 저기 저 천지를 향하여, 하늘 향하여서 하늘에 빛을 띄우셨던 것이지요. 말씀으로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말씀으로 식물을 자라가게 하셨습니다. 말씀으로 동물을 지으셨던 것이지요. 이런 말씀이 능력인 줄 믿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이 땅 가운데 있는 풀도 기한이 있고 모든 생명도 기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 모든 아름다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나 그 다음 무엇입니까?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만이 영원한 것입니다. 이 말씀 앞에 우리가 나아가 은혜를 구할 때 말씀이 우리를 새롭게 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가까이 하는 방법은 어떤 것이 있습니까? 수많은 방법이 있지만 말씀을 읽는 것입니다. 가장 본질적이고 가장 주요한 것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말씀을 읽을 때 가장 중요한 방법은 무엇입니까? 네, 그것은 내가 말씀을 읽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나를 읽게 해야 합니다. 말씀을 읽는 가장 중요한 방법입니다. 그저 나의 의지로 나에게 필요한 말씀을 밑줄 긋고 그 말씀에 동그라미를 치는 것이 아니라, 주님, 말씀이 나를 읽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에게 말씀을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며 말씀 앞에 나아가는 것이죠. 제가 언젠가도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건 가정입니다. 만약에 저의 아들이 군대에 입대를 했습니다. 신병 교육대의 교육을 받는 그 아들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아들에게 편지를 쓰는 것이죠. 편지의 글귀는 어떻게 시작되어질까요? 사랑하는 아들아, 벌써 입대한 지 일주일이 지났구나. 힘들지는 않니? 아직 겨울인데 날씨도 쌀쌀하고 우리 혹시 감기는 걸리지 않았니? 너의 건강이 걱정되어 기도한단다 라고 이처럼 말머리를 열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와 같은 편지의 인사말이 지나자 이제 당부의 말을 적기 시작했습니다. 이 아들이 프라이버시가 강하고 다른 사람과 어울리는 것에 대하여 서툴었던 것이 염려가 되어졌습니다. 내무반 동기들을 친절히 대할 것을, 그리고 무거운 것이 있으면 옆에 있는 동료와 함께 몸 빼지 말고 함께 들어줄 것을 당부하였습니다. 혹시 마음 상하는 일들이 있다면 다투지 말고 화내지 말고 무언가 서로 이야기하면서 잘 풀어갈 것을 당부하였습니다. 그리고 편지가 마무리되어졌습니다. 엄마와 아빠는 잘 있단다. 힘든 훈련소의 생활 잘 마치기를 기도한단다. 아빠는 너를 사랑한단다. 응원한단다. 다음번에 우리 밝은 얼굴로 만나자. 그리고 사랑한다. 아들아, 2025년 3월 1일이라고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아들이 이 편지를 읽습니다. 편지에다가 밑줄을 긋기 시작합니다. 아빠가 나를 사랑한대, 밑줄. 아빠가 나를 위해 기도하고 있대, 밑줄. 아빠가 나를 응원한대, 밑줄. 아빠가 나에게 이와 같이 따뜻한 마음을 더해 주었어. 이것으로 이 편지를 끝냈습니다. 여러분, 이 편지에는 아버지는 그 아들을 사랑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응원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기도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메시지, 이 편지 속에는 무엇, 아빠의 어떤 마음을 전달해주고 싶었던 것일까요? 예, 이것 외에 그 아들에게 긴요히 당부하고 싶었던 것이 있었습니다. 병영 생활에 대한 것이었지요. 이 편지에서 아들이 밑줄을 그었던 것은 사랑한다, 응원한다, 그리고 기대한다, 그리고 이와 같은 말로 밑줄만 그었다면 이 아들은 이 편지를 잘 읽은 것일까요? 이 아들은 그 편지를 정말 잘 읽은 것일까요? 우리는 종종 주의 말씀을 읽을 때 밑줄을 긋습니다. 나에게 응원이 되어지는 메시지에 밑줄을 긋습니다. 나에게 위로가 되어지는 메시지에 밑줄을 긋습니다. 그렇다면 그것은 내가 좋아하는 성경을 나의 방식으로 읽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성경을 읽게 될 때 성경 66권은 매번 똑같은 이야기만 등장합니다. 매번 똑같은 메시지만 듣게 되어집니다. 하지만 그렇다면 성경을 잘 읽은 것일까요? 정말 읽어야 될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메시지가 새로워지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예, 그것은 내가 성경을 읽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말씀을 읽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나를 읽게 해야 합니다. 말씀 앞에 나의 마음을 열어놓는 것이죠. 하나님, 저에게 들려주고 싶은 말씀이 무엇입니까? 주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면서 말씀 앞에 마음을 열어놓고 주님, 제가 들어야 될 말씀을 들려주십시오 라고 말씀을 읽게 될 때 거기에서 예전에 보지 못했던, 예전에 단 한 번도 읽을 수 없었던, 예전엔 깨닫지 못했던 새로운 말씀이 마음 가운데 다가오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말씀이 오늘 나의 삶의 진정한 나침반이 되어지는 것이지요. 이런 말씀을 이용하여서 오늘 하루 살아갈 명분을 찾고 오늘 그 말씀을 통해서 오늘 이처럼 응원하는 그 말로 나의 마음에 마침표를 찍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오늘 그 하루에게 나에게 다가오시는 그 말씀을 읽고자 하여 말씀에 눈을 열게 될 때 그 말씀은 정녕 우리의 영혼과 심령과 골수를 쪼개기까지는 능력의 말씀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 내가 말씀이 읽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여러분을 잇는 축복이 열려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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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복음 24장을 보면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와 같은 그 시간이 너무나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세상에 어쩌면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그렇게 믿어 의심치 않았던 예수님, 파도를 잔잔하게 했던 예수님, 병자를 고쳐주었던 예수님 뿐 아니라 죽은 자를 살렸던 그 예수님, 너무나 허무하게, 너무나 비참하게 십자가에서 못 박혀 핍박받으며 죽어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 제자는 너무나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내가 지금 3년 동안 내가 무엇한 거지? 내가 헛살았구나라고 하는 깊은 좌절감과 실망감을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비참한 마음을 갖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저기 저 엠마오 고향으로 내려가기로 결정했습니다. 도대체 예루살렘에 머물 이유를 찾지 못하겠습니다. 더군다나 예루살렘이 너무나 무서운 곳이 되어졌습니다. 이제부터 저기 저 제일 앞에 있던 예수를 십자가에 처형하였으니 그 다음은 뻔할 뻔이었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을 이제 찾아내어서 숙청할 일들이 곧 열려질 것 같습니다. 한시 바삐 이 자리를 떠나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터덜터덜 이제 엠마오로 다시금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글로바였습니다. 이처럼 내려가던 도중에 이 그간에 있었던 일들이 너무나 마음이 분하여서 투덜거리며 내려가고 있는데 낯선 한 사람이 옆에 다가옵니다. 지금 내려가며 서로 하시는 이야기가 무슨 일입니까? 를 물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당신은 지금 저 예루살렘에 일어났던 일들을 도대체 모른단 말이요 라고 하면서 그 이야기를 풀어주었습니다. 그러자 그 이야기를 듣고 사실 그 이야기는 이라고 하면서 이 낯선 이가 예루살렘에서 일어났던 일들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일을 예고하시고 예언하셨었는지, 그 일의 뜻이 무엇인지를 풀어서 밝혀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저녁 때가 되어졌습니다. 이제 우리 함께 밥을 먹기 위해서 무언가 상을 차렸습니다. 거기서 누군가가 떡을 구워줍니다. 생선을 구워주는 것이죠. 이 떡을 구워 먹으면서 갑자기 문득 생각이 났습니다. 전에 나에게 이 떡을 구워 주었던 분이 있었었는데 그분이 누구였지라고 생각하게 되어집니다. 그 순간 여기 이 글로바와 그 제자가 눈이 떠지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이셨구나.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셨었구나가 떠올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옆에 있는 사람을 보니 그 사람이 예수인지를 깨닫게 되어졌습니다. 어떤 예수? 부활하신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어진 것이죠. 그리고 그 자리에 예수님은 사라졌습니다.
이와 같은 이 상황에 대하여 이 제자들은, 이 실망했던 제자들은 마음 가운데 뜨거움이 용솟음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에 대하여 누가복음 24장 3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서로 말하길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라고 저가 고백하는 것이죠. 예, 예수께서 말씀하시고 그것이 나의 안에 풀어지기 시작할 때 마음 가운데 뜨거움이 용솟음치기 시작했던 것이죠. 그것이 그 고백과 그 선을 하게 되어지는 그 순간, 그때 이미 저물어서 날이 어둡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여기 엠마오로 내려갔던 제자들은 그 길을 더 이상 갈 수가 없었습니다. 날은 저물었지만 그들은 곧장 일어섭니다. 그리고 다시 예루살렘을 향해 걸어가기 시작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들에게 오셨기 때문에, 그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그 말씀의 확신과 소망이 마음을 새롭게 하였기 때문에 예루살렘은 더 이상 두려운 곳이 아니었습니다. 염려의 곳이 아니었습니다. 실망과 좌절의 그와 같은 땅이 아니었던 것이죠. 더 이상은 현실을 도피하지 않게 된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그 마음에 모시고 이제는 어디를 향하여서, 예, 감히 죽음의 땅이라 말할 만한 곳을 향하여서, 순교의 땅이라 말할 만한 그곳을 향하여서 이 제자들은 몸을 돌이켜서 걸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24장 32절 말씀, 그들이 서로 말하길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이 고백이 여러분과 저의 고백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말씀이 들려질 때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말씀이 마음 가운데 풀어지게 될 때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이 말씀이 임하게 될 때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여러분, 이 말씀이 우리의 가운데 임하게 될 때 주의 말씀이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말씀이 풀어지는 역사를 우리는 구해야 하는 것이죠. 말씀을 읽을 때마다 주님, 저에게 말씀을 풀어주십시오. 제가 말씀을 읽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저를 읽어 주십시오. 필요한 말씀을 주십시오. 그 말씀에 눈이 떠지게 하여 주십시오. 말씀이 들려지게 하여 주십시오. 말씀이 마음 가운데 뜨거워지길 원합니다. 고백하는 그 말씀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그러하게 될 때 오늘 우리는 우리의 마음과 심령 가운데 말씀드렸던 놀라운 이 선언의 고백이 일어나게 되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나의 마음 가운데 감춰져 있던 나의 본래 본질의 욕망이 무엇인지 말씀 앞에서 드러나는 것이죠. 말씀 앞에 고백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말씀 앞에 무릎 꿇게 되어지는 것이죠. 주님, 저의 영혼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저의 영혼 가운데 말씀을 주옵소서. 기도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그러할 때 이 말씀의 세계가 펼쳐진 놀라운 역사가 말씀이 어찌 그리 꿀성이와 같이 단지, 말씀이 어쩌면 그리 새로운지 그 놀라운 은혜와 능력을 담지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이 말씀은 개인적인 영역을 넘어서기 시작합니다. 개인적인 영역을 넘어서서 사회적 영역으로 나아가기 시작하는 것이죠. 마치 이 엠마오로 내려갔던 제자들이 그 말씀을 만나고 그 땅, 죽음과 순교가 기다리는 그 땅 향해 나가는 담대함처럼 세상에 두렵고 어려웠던 일들이 마음 가운데 담대함이 불어넣어지기 시작합니다. 사업하는 사람들에게 이 담대함은 얼마나 중요한 문제입니까? 마음 가운데 담대함이 불어넣어질 때 이전에는 보이지 않았던 영역이 보여지기 시작합니다. 두려움과 염려의 영역 가운데 머물러 있을 때는 도무지 이 일에 대한 우리 두려운 마음으로 도저히 근심 속에 머물게 되어집니다. 하지만 담대함이 부어지는 순간 사업의 새로운 영역이 보여지기 시작합니다. 그곳의 가능성이 보여지기 시작합니다. 나로는 불가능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일의 새로운 역사가 일어날 걸 마음 가운데 꿈꾸게 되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말씀이 그 마음 가운데 떨어지게 되어지자 사업의 새로운 비전과 틈이 보여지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리고 심대해져 가는 것입니다. 학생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의 은혜를 받으면, 말씀이 새로워지면, 말씀 가운데 눈이 열려지면 말씀이 그저 옛 이야기가 아닌 진실의 말씀, 능력의 말씀, 새로운 말씀이 될 때 인생을 새로운 이야기로, 새로운 방향으로 도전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저희 교회 다음 세대에게, 우리 청년들에게, 우리 청소년들에게, 우리 초등부와 우리 미시작 자녀에게 주의 말씀이 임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